보그맘의 명품 배우, 그 중심의 매력 끝판왕 양동근 씨를 소개합니다. 환영합니다, 양동근 씨. 네, 가운데서 네, 네, 왼쪽 가운데 오른쪽으로 이렇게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금요일 밤 열 시부터 여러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었던 걸로 기억합니다. MBC 파업 중에서도 꿋꿋하게 지켰던 우리 양동근 씨가 오늘의 주인공으로 인사드리고 있습니다. 더 매력을 발산했던 우리 양동근 씨 수고 많으셨고요. 네, 연예대상 예, 뒤쪽으로 안내 받으시고 퇴장하시겠습니다. 보그맘이었습니다.